에이치모빌입니다. 지 이제 차량 그 뒤에 번호판을 달려고 하거든요. 번호판 다는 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볼트하고 이 핀하고 요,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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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이제 먼저 요거를 들어야 되겠죠. 요거를 들고 이제 또 요것도 있어요. 그 요걸 들고 요쪽에 볼트를 이렇게 낍니다. 이거는 그 뭐 조금만 손재주만 있어도 이렇게 그 자기들이 직접 구입해 가지고 이렇게 갈면은 되는 거예요. 그 자동차 이제 번호판을 제작하는 그 휘장사 제작사에서 이제 번호판을 이제 서류를 써서 등록사업소에 제출하고 이제 요것을 그 교부 받는 거죠. 그럼 효장사에다가 이제 번호판 대금을 지불하고, 대금은 다 해서 한 뭐 이만 오천 원 뭐 그 정도면 될 거예요. 그 판하고 뭐 해서. 그리고 이제 먼저 요거를 꽂는 거죠. 요것도 이제 그 홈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테이퍼진 쪽이 바깥으로 나오게 하고 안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바늘 같은 거, 그거를 요 볼트 사이에 구멍 뚫린 데가 있죠. 여기 요 홀에다가 이제 이렇게 끼우고 요거를 이렇게 뺍니다. 자, 이제 그 상태에서 이걸 당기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를 눌러서 이렇게 꽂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봉인, 봉인이라고 하죠. 이렇게 딱 눌러서 끼면 이렇게 딱 소리가 나면서 이제 자기 멋, 마음대로 이렇게 돌아요. 그럼 뒤에 그 너트 십 밀리미터 너트를 이렇게 조여주면 이렇게 다 되는 거거든요. 자, 손으로 너트를 꽉 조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스패너를 이용해도 되고, 뭐 플라이어나 뭐 그 벤치 아니면은 그 뭐 손으로 볼트만 이렇게 꽉 조여줘도 돼요. 근데 알아서 조금 더 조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볼트를 조인 다음에 그럼 뭐 플라이어나 뭐 이런 걸로 뒤에 그 십 밀리미터 너트를 이렇게 하나, 둘, 살짝만 조여주면 돼요.
볼록 튀어나온 거 십 밀리미터 볼트 있잖아요. 그 안에 너트를 조이지 않고 그냥 그거를 이렇게 조여줘도 꽉 조여집니다. 그거를 이렇게 풀르다 보면 손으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어떻게 조여지나 다 알아요. 자, 됐습니다. 튼튼하게 조여졌고요. 이제 이것도 가급적은 때를 묻히지 않고 하는 게 그게 기술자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꽉 조인 다음에 요 뒤에 보면 이제 볼트가 약간 튀어나와 있어요. 그런 거 이제 그 세심한 사람은 나중에 녹나지 말라고, 어, 이런 거를 살짝 뿌려주기도 하고 또 그리스를 발라주기도 합니다. 근데 바쁘니까 이거 살짝 이렇게 뿌려주면 그 볼트에 페인트가 묻어서 녹이 슬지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번호가 싹 깨끗하게 태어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 다 됐습니다, 고객님. 가스 넣어 드릴게요. 다음은 이 에어컨 가스 넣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라제 엑스지 에어컨 가스를 넣을 건데요. 차를 이쪽으로 빼서 이렇게 집어넣어야겠네요. 내가 이 차를 뺄 테니까 트라제 엑스지를 여기다가 여기서 가스 주입하게. 오케이? 자, 트라제 엑스지 에어컨 가스 주입하는 자동차 번호판을 달고 처음으로 이렇게 운전하는 것도 상당히 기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차들이 아주 그냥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에어컨 가스를 넣어줄 겁니다. 조금 더 앞으로 넣어요.
스톱. 식사는 하셨나요? 식사하셨나요? 식사 안 하셨으면 같이 먹고요. 예?
좋아요.
예.
사장님, 저거 저기 뭐 의자 저거 좀 해주면 안 돼, 사장님. 의자 부러졌는데 부러졌는데.
잠깐 일단 이거 가스 연결하고 이제 확인해 봅시다. 요거 일단 해서 그 들어가는 순간 그 시간이 한 오 분 정도 걸리니까 그렇게 합시다. 대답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나도 나가는 거야, 목소리? 사장님?
아니, 그러면 사람이 이렇게 대화를 하면 이렇게 대답을 해야지, 그 가만히 계시면 어떻게 됩니다. 그건 안 되죠. 자, 조금만요. 얼른 해드릴게요.
네, 첫 들어봤어요.
조금만 참으세요. 지금 빨리 하고 있으니까.
비티에스의 Let It Be, 또 카펜터스의 Yesterday Was Yours, 팔삼구사 님, 구사삼삼 번으로 보니 타일러의 Hold You Up My Hair로, 칠일육공 번으로 케빈 로빈스의 Danger 주문하였습니다. 팔칠육사 님은 지금 고등학교 동창 친구와 이사를 잘 가고 있어요.
자, 이제 가스가 예, 자동으로 딱 들어갈 한 진, 진공도 하고 또 청소, 이 안에 그 찌꺼기와 수분 이런 거를 다 빨아들여서 배출도 하고 뭐 이로운 거는 저장도 하고 이렇게 할 텐데, 거의 배출입니다.
항상 왼쪽을 들으면서 가다 보니 약간의 덥지만 너무 시원한 커피 소리를 해주시기도 하겠죠. 성화봉 찍으려 이런 여유가 없었는데 집에서 너무 달콤하게 기대됩니다.
이거는 배출.
해주셨고요. 삼공육팔 님은 직장 은퇴하고 부업하는 시니어라고 소개해 주셨어요.
회수라는 자체는 그 속 안에 찌꺼기를 다 회수한다.
구팔사일 님은 시험 공부하다가 코피가 나서
이로운 것이 뭐 있으면 조금이라도 그건 저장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시험 공부하다가 코피 나신 거 있죠? 네, 윤현철 씨, 윤지선 씨께 보내드리고요.
자, 그 사이 이제 주의병상에서 찾아뵐게요. 저 차도 또 우리가 가지고, 어, 함께
사팔오공 님 그리고 오늘 아침 일찍 이사해서 새로운 집에서 좋은 일만 가득하다고 행복해지는 방송 듣고 계신 사사칠삼 님 선물 드립니다.
다시 이제 또, 어, 대신 택배차 저거 시동이 안 갈려서 견인해서 온 거, 요거 견인하는 영상, 정비하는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해남 사랑을 나눠주세요. 이지영 씨는 지난번 아기들 베개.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